아니 형들 저 한 대 쳐도 돼요? 나오지 마세요. 아, 저 따라오지 마. 아, 따라오지 마요. 한 대 치려면요. 누구야 누구야? 아니 한 대 치라면서요. 잠깐만, 저 누구세요? 아, 한 대 쳐도 된다면서요.
애들이 이제 어디 있나?
아, 왜 따라온 거예요? 왜? 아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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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대 쳐도 돼.
한 시간 지났는데 형님.
한 대 쳐도 된다고. 어, 진짜 너무하시네.
얼굴 실컷.
한 대 쳐도 된다면서 못 치게 하네. 그 무사가형 혹시 필이 막줄 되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?
근데 얘들이 다 나와 있어서 피가 엄청 바뀔 것 같긴 한데.
<laughs> 마지막 줄 되면 알려주실 수 있나요? <laughs> 아, 그건 안 돼요? 우리 둘 저력은 돼.
내가 던질 테니까 내가 던진다. 다 들어가. 다 나왔어.
Let's get it!
나 던졌어. 들어가.
자, 가자 형들.
다 나왔어.
돌파해.
던졌어. 던졌어. 나 들어왔어.
돌파해.
들어왔어. 나 들어왔어.
막타 쳐야지. 형들 잠깐만.
들어왔어. 들어왔어. 막타가 아니라 노란피야 아직. 뭐야 이거 보스. <laughs> 노란피야.
한 대만.
왜 보스 노란피인데 이거 뭔데?
한 대만 치자, 한 대만. 아니, 한 대만 치자. <laughs>
아니 보스 노란피는 선 넘었잖아. 아니 왜 노란피인데 얘.
나는 한 대는 쳤어 그래도.